자, 역시 일 번은 그 생물의 특성에 관한 문제지. 뭐 기본적인 문제라서 어렵진 않고요. 항생제 내성 세균에 대한 자료야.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항생제 과다 사용으로 항생제 내성 세균의 비율이 증가하고 있대. 항생제 내성이라는 건 항생제 저항성을 갖는 항생제에도 살아남는 이제 세균들을 얘기하는 거야. 항생제 내성 세균은 항생제 작용 부위가 변화, 변형되거나 항생제를 분해하는 단백질을 합성하기 때문에 항생제에 죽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가? 기존의 세균에 비해서 이러이러한 특성을 더 갖추게 된 이제 변종이 생겼다는 얘기지. 음, 항생제라는 환경에 적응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근데 지금 보니까 일단 이 비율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적응과 진화에 해당하는데, 여기는 또 뭐라고 했냐면 분해하는 단백질 합성에, 분해라는 뭐라는 거지? 화학 반응, 즉 물질 대사라는 거지. 그래서 두 개에 대해서 특성이 맞는 건 일 번으로 해석하면 될 거야.